네, 여보세요. 초특급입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초특급이에요.
작년에 회사 단체보험으로 도수치료를 한 5번에서 6번 받았어요.
네.
근데 이제 1년 뒤에 제가 개인 실비하고 종합보험이 없어서 이제 지금 들려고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알아보니 실비는 롯데 쪽에서는 아예 거절이 되고, 뭐 농협에서는 전기간 부담보에 뭐 상해 치료비 제외 뭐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일단 종합보험은 들 건데
음. 음.
개인 실비를 들어야 할지 아니면 단체 실비를 회사에 있으니까 이걸로 그냥 가져갈지 아 이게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네.
두 가지를 다 가져갈지 아니면 단체 실비로 가져갈지.
<laughs> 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단체 보험으로 도수치료를 받았다고 했는데 부위가 어디였어요?
예,
허리 아니에요, 허리?
허리였습니다.
허리 맞죠?
예,
지금으로서는 방법은 없어요. 방법은 없고 일단은 단체 보험만 유지를 하세요.
실비는 단체 보험.
네, 실비는 일단 단체 보험. 왜냐하면 개인 실비를 가입을 하게 되면 상해 쪽에 대한 담보와 허리 쪽에 대한 거는 무조건 다 빠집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후유장애 같은 경우에서도 100만 원밖에 못 들어가긴 하지만 어찌됐건 지금 종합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는 암이라든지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증, 뇌혈관 허혈성 3대 질병하고 나머지 수술비라든가 이런 것들은 넣을 수는 있어요.
네, 예,
종합에.
네네.
넣을 수는 있지만 지금 허리 도수치료 때문에 종합에서도 상해 쪽은 많이 빠지거든요. 질병은 상관없어요.
맞아요. 상해 수술비가 빠진다 하더라고요. 종합보험에서도.
자, 상해 쪽은 많이 빠지기 때문에 이거를 어떤 식으로 보완할 수 있냐면 운전자 보험이 있어요.
네.
즉 도수치료 한 대여섯 번 받고 보험금 청구를 했다 그랬는데 그게 마지막으로 받을 때는 지금으로부터 얼마 전이에요?
1년 좀 넘은 것 같아요.
1년 넘었으면 운전자 보험을 지금 운전하시죠?
예.
운전자 보험을 원래 가입을 할 때는 종합보험 안에다가 운전자를 넣어야 정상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지금처럼 허리 도수치료를 받게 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상해 쪽에 대한 담보가 몽창 빠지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을 종합 안에다가 넣으면 안 되고 종합보험과 운전자를 따로 두 개를 가입을 하되 운전자 안에다가 상해에 대한 담보를 다 넣을 거예요.
네. 예. 예. 아, 네.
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 아니, 종합에서는 어떻게 상해가 못 들어가는데 운전자 안으로는 들어갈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운전자 같은 경우는 아주 골 때린 게 뭐가 있냐면은 간편고지라는 게 있어요.
네.
3개월 내에 입원 수술 투약 치료 진단만 없으면 운전자는 그냥 들어가거든요.
네.
그게 바로 간편고지거든요. 근데 지금 도수치료를 받은 거는 1년 전이기 때문에 운전자로 들어갈 때는 고지할 필요가 없고 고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상해에 대한 담보, 수술비에 대한 담보가 그대로 싹 다 들어갈 수 있어요.
네네.
이해하셨어요?
아, 네, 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종합 따로 운전자 따로를 해야 되는데 이 간편고지로 허리 디스크라든가 척추 쪽에 대해서 뭐 도수치료 받으신 분들, 침치료 받은 분들, 그런 분들을 상해 쪽에 대해서 빠지다 보니까 운전자로 뺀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내가 최초예요.
예. 음,
그래서 종합과 운전자를 따로 해서 같이 가져가시면은 베스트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여보세요. 초특급입니다.
아, 예, 상담 좀 하려고요.
아, 말씀해보세요. 어떤 게 궁금하셨어?
현대해상의 실비를 보험 가입 중인데요.
네.
제가 그 착한 보험이라는 거를 갖다가 전환을 하려고 하는데, 알아보더니 설계사는 이 제가 그 대상이 안 된다고 심사를 올렸는데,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그 착한 보험 쪽에 그 유료 상담하신, 아니, 무료 상담하신 분께서는 가입, 그 전환이 되는데 왜 안 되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좀 헷갈려서요. 이쪽에서는 안 된다고 하고 여기는 가능하다고 하는데 뭐가 맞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어서요.
네. 지금 무료 상담을 했다라는 건 우리 호민슈에 있는 총무들을 통해서.
네네네, 예, 예. 그분께서는 된다고 하셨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 현대상에 들어가 있는 실비가 상해 의료비로 돼 있어요.
네네.
상해 입원 의료비, 통원 의료비로 돼 있어요.
아, 의료비요? 상해 통원 실손 의료비.
상해 입원 실손 의료비가 돼 있고, 그때 가입 연도가 몇 년도예요?
2009년 11월이요.
자, 그거는 무조건 100% 다 지금의 착한 실비로 전환이 되는 건데, 우리 총무가 얘기한 게 맞아요.
네.
우리 총무들도 굉장히 베테랑이에요.
네네. 네.
맞음에도 불구하고 왜 담당 설계사가 올렸는데도 이게 왜 승인이 안 났다라고 거짓말을 하냐면, 그거는 돈이 안 되기 때문에 해주기 싫은 거예요.
네네.
그냥 승인을 올리지도 않고 승인을 올렸다고 개구락한 겁니다.
아, 근데 제가, 예. 아, 그, 제가 지금 실비가 현대해상이 되어 있는데 자꾸 안 된다고, 이 사람이 안 된다고 하면 저는 가입을 할 수 없는 건가요, 그럼요?
아니에요. 지금 지역이 어디세요?
김포예요.
어떻게 할 거냐? 그 콜센터에 전화를 하셔서 계약 변경을 해줄 수 있는 지점이 어디냐고 물어보세요.
네. 아, 예.
그러면 계약자 신분증을 들고 직접 지점에 내방을 하면 바로 바꿔줍니다.
아, 근데 저기, <laughs> 제가 이렇게 과거 병력이 좀 있거든요.
병력이 있어도 암이나 신경계 질환으로 약을 먹지 않았으면 무조건 전환해줘요.
네. 그러면 제가 약간 수면제를 먹었어도 청구를 한 건 아니거든요.
수면제 같은 경우는 상관없어요. 고지해도 이거는 그대로 다 전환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현대해상하고 동부는 상해 의료비가 있어도 지금의 착한 실비, 상해 입통원 의료비로 바꿔줍니다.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한 가지만 더 여쭐게요. 저희 아이들도 지금 DB에 가입이 되어 있는데, 그, 실비가 가입되어 있는 그 설계사랑 통화했더니 이거를 전환하게 되면 이걸 해지하고 이거 새로 가입하는 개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게 맞는 말인가요?
맞는 거예요. 그 전환용 실비가 따로 있거든요.
네네.
따라서 이거를 내가 방송에서는 착한 실비로 전환해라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 실무상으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과거 실비를 해약하고 지금의 착한 실비로 새로 가입하는 건데 하루 안에 모든 게 끝나야 돼요.
네네. 네네. 네. 네네.
하루 안에.
하루 안에 끝나야 돼요?
네.
아,
그러니까 그거는 기존 실비 해약하고 새로 가입하는 거는 맞으나 이걸 가끔 모르는 설계사들이 99.8%인데 그냥 예전 거 실비 해약하고 지금 실비로 새로 가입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랬다가는 큰일 납니다.
아, 그러면 하루 안에 실비를 해약하고 그 착한 보험으로 갈아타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아, 실비 전환용이 따로 있어요. 그걸로 갈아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전환이 아니라 그거를 해지하고 다시 드는 개념이라고 이렇게 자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해지하고 드는 거는 맞는데 새로 가입하는 게 전환용 실비로 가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전환용이라는 거죠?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바쁘신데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네.
네, 여보세요. 초특급이에요.
어머, 여보세요?
연결됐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마지막 통화야, 이제 마지막.
네네. 오, 너무 반가워요.
아우, 아유, 목소리가 너무 그냥 꾀꼬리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잠깐만요. 진정 좀 하고요.
자, 말씀해보세요. 어떤 게 궁금하셨어?
제가 되게 좀 급한 게 있어서 저희 딸이 지금 27세인데요.
27인데, 근데요.
네, 대학 졸업하고 있는데 어느 지인분한테서 소개를 받아서 그 무배당 종신보험이랑 무배당 달러 평생 보장보험. 근데 저는 종신보험에 좀 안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 20년 납으로 해서 가입 설계를 해서 지금 벌써 내고 있더라고요. 2, 3개월째.
네.
근데 이거를 계속 유지해야 될지 저는 종신보험에서는 좀 안 좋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럼 딸한테 아예 맞지 않는 보험이에요. 그거 가입해서는 안 되고 해지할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리고 우체국에 실비보험이 있어요.
네. 네.
2010년에 가입해서 5년 갱신인데요.
네.
즉 요번에 이제 갱신이 끝나고 3월부터 다시 5년 갱신이 새로 들어갔는데, 자, 그러니까 2월 달까지 해서 보험료가 13,000원이었는데 5년 갱신이라서 보험료가 다시 이제 할증이 돼가지고 23,000원 정도.
<laughs> 자, 지금 딸이 지금 직업이 어떻게 돼요?
지금 학생이고 한 명은 아직 공부 중이고.
자, 둘 다 지금 병력은 어때요? 5년 안에 입원이나 수술, 뭐 약을 한 달 이상 먹었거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 거.
다 그거 해지할 거예요.
아, 그래요?
다 해지하고 착한 실비로 갈아태워줄 테니까 착한 실비로 갈아타면은 뭐 9,000원, 10,000원밖에 안 나와요.
네네네.
우체국은 내가 착한 실비가 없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네.
지금 병력이 있었으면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우체국 실비를 끌고 갔었을 거예요.
네.
근데 병력이 없기 때문에 다 날리고 새롭게 가입할 거예요. 또 다른 거 말씀해 보세요.
제 거가 또 있거든요.
뭐예요? 무슨 보험에 가입하셨어?
무배당 삼성화재 건강보험 뉴 새시대 건강 파트너.
새시대 건강 파트너 언제 가입했어요?
이거가 2017년.
2017년 밑에 그 붙어있는 특약들 갱신형이에요? 비갱신형이에요?
네, 갱신이요.
자, 그리고 지금 5년 안에 입원이나 수술 또는 약을 한 달 이상 드신 거 지금 전화하시는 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그거 해지할 거예요. 또 다른 거.
그 다음에 또 그 무배당 삼성화재 장애보험 뉴 행복 파트너라고 화재보험이 있는데요.
건물 화재보험이 들어가 있어요?
네, 집.
집이요? 한 달에 얼마예요, 보험료?
월납 3만 원. 20년 납이요.
20년 나 언제 가입했어요?
2017년 11월.
2017년 보험료가 약간 비싸긴 한데 어차피 환급 받을 거니까 걔는 유지.
맞아요. 적립금이 18,000원 있어요.
네, 유지. 또 다른 거.
아, 그러면요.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제가.
<laughs>
제 거 삼성화재 건강보험 그게.
새시대 건강 파트너, 네.
네, 이게 확실히 잘못됐다는 거죠.
그거는 특약이 어차피 갱신형이기 때문에 그것도 시간 지나면 많이 올라가서 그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래요. 알았어요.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